할렐루야, 아멘. 마음이 뜨겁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의 기도, 또 은혜로운 십자가, 부활의 찬양, 또 부활의 꽃꽂이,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는, 안 그래도 요 위에 이, 이 아치로 주님 오시면 여리로 오시라고 우리가 만들었는데 꼭 여리로 다시 재림하실 것 같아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믿을 만한 천국 소식통에 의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한 후 사십 일 뒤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며 재림을 언제 할 것인가 말씀을 나눕니다. 아들아, 이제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야 하지 않겠니? 그러자 예수님, 아버지, 사람들은 아직도 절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목에 십자가를 걸고 다녀요. 물고기를 걸고 다닌다면 생각을 좀 해볼 건데, 그렇더라는 거예요. 물론 유머입니다. 음. 예수님께서 온몸을 찢어 십자가에서 부활에 이르는 여정이 얼마나 엄혹하고 무거운 힘든 수난의 길이었는지 다시 생각하며 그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우리 오늘 끝절부터 읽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는 예수님 십자가 수난의 전후의 기록들이 참으로 사람들의 마음, 우리들의 심령이 얼마나 악했고 얼마나 죄가 깊은지 치열하게 치밀하게 그것들이 펼쳐졌는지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에 따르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날 새벽에 대제사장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해서 끌고 가서 마치 소를 끌고 말을 끌고 개를 끌고 가듯 예수님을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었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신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예수님의 무죄성을 압니다. 하지만 유대 민중들의 거친 반란을 염려한 나머지 자신의 정치적 입지, 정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내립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빌라도가 아무도 아무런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는 것을 보고 물을 떠오라 한 다음 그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러자 백성들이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소서 그렇게 말했답니다. 이렇게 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은 주먹으로 맞았습니다. 침뱉음을 당했습니다. 눈이 가려졌고 사람의 손에 의해서 맞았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짐승처럼 끌려다녔습니다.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았고요. 동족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채찍질 당했고 옷 벗김을 당했습니다. 머리를 맞았고 희롱을 당했습니다. 옷을 제비 뽑혔고 마침내 못에, 십자가 못에 박혔습니다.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신 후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고난 속에 있다가 숨을 거둡니다. 주님이 운명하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두께 오 센티미터 되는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까지 쫙 찢어지고 둘이 되었습니다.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습니다. 무덤이 열리며 잠자던 성도들이 많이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 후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부활 부활로 인해서 그들도 다시 살게 되었다고 그들의 몸을 보여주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십자가 처형을 지켜보던 로마의 백부장과 군사들은 이구동성으로 지진이 나자 두려워했고요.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운명하셨을 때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고자 아리마대 요셉이 용기를 냈습니다. 그는 빌라도한테 가서 예수님, 운명하신 예수님의 몸을 내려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빌라도는 허락을 했습니다. 마침 니고데모가 가지고 온 몰약과 침향을 섞은 백 리터, 이것을 활용해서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신속하게 예수님을 염습을 해서 바위 틈에 자기가 죽으면 묻히려고 했던 아리마대 요셉의 묘를 주께 드려 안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장례가 진행되고 있을 때 예수님을 처형하라고 빌라도에 종용을 했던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은 총독 관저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예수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했던 말을 총독이여 기억하십시오.
총독은 지금부터 저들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십시오. 혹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 시체를 도둑질해 가지고 와서 백성에게 말하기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 문제가 생길 것이니 화근을 미리 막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이 좋을 것입니다. 경고를 했습니다. 빌라도는 대제사장에게 군사들을 데리고 마음껏 경비하라고 조치했습니다. 그들은 군사들과 함께 예수님 안장된 무덤에 있는 곳에 가서 돌을 황제의 이름으로, 로마 황제의 이름으로 인봉 조치를 냈습니다. 그리고 군사들이 밤낮으로 무덤을 굳게 지켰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역사 속에서 죽으셨고 로마의 공권력과 유대의 종교 권력의 암묵적 그런 그 협박 속에 죽음의 무덤에 봉인되었습니다. 당시 세상의 어떤 세력도 주님의 이 죽음의 무덤을 봉인을 해체하고 주님의 시신을 끄집어낸다는 것은 난망했습니다. 어려웠습니다. 그것은 로마 황제를 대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대로 끝입니까? 모든 것이 종친 것입니까? 예수님 십자가 그 죽음의 사역은 허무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했습니다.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할 것이다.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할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였고 범죄 중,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 받았지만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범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로마의 시각에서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는 최고의 치욕이고 수난이고 그리고 절망이며 반인격적 비인격적인 형벌로서 사람들로 하여금 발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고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의 그 부정을 부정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고대하고 기뻐하는 예수님의 부활은 바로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죽였고 그의 무덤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이 가로막고 창금으로 지키는 어둠의 죽음을 몰아내고 영생의 빛을 비추고 생명의 길을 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성경은 일 절에 안식일이 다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새벽에, 그 새벽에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날은 유대인들의 안식일이 지난 후 첫 번째 날, 오늘날 세계 모든 크리스찬들이 매주마다 예배 드리는 주일날, 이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신 시간대는 새벽입니다. 성경에는 이 새벽과 관련해서 이백육십육 회 정도의 새벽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이른 아침 새벽에 소돔 고모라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는 유황불에 소멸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목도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일흔일곱 살의 야곱은 베델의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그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그가 밤에 베고 잤던 그 공고한 돌베개를 세우고 그가 기름 붓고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요, 역사에 열두 아들을 낳으며 이스라엘 지파의 조상이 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의 야곱은 얍복 나루터에서 레슬링을 하는 천사와 레슬링을 하는 그런 처절한 기도를 드리다가 새벽녘에 천사로부터 네 이름이 뭐냐? 도둑입니다. 야곱입니다. 앞으로 네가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할 것이다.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새벽의 사건입니다. 새벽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새벽에 하나님 수여하시는 십계명을 두 번째로 모세가 받습니다. 새벽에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가르며 물을 건너갑니다. 새벽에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집니다. 새벽에 앗수르 십팔만 오천 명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하룻밤 사이에 다 녹아나는 그런 승리를 히스기야가 목도합니다. 베드로는 밤 사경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 물 위를 걸어서 내게로 오라 라는 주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물 위를 걷는 그야말로 전대미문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이 말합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너를 도울 것이라. 언제 도우신다고요? 새벽에 도울 것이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루 스물네 시간이 다 하나님께 귀속되어 있어 귀합니다. 우리 크리스찬에게 새벽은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의 실상을 맛보고 체험하는 영혼의 시간대입니다. 가끔 우리 주님 언제 다시 오실까? 오신다면 하루 중 이십사 시간 시간대 중 언제 오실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늘 근신하라, 깨어라 권고하기에 아하, 아마도 주님께서 새벽 시간에, 그것도 주일 새벽 시간에 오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문득문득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마태복음은 그 새벽에 부활의 첫 증인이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여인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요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무덤에 와서 무덤에 돌이 옮겨진 것을 보았다고 증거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이 무덤을 보고 그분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고자 그렇게 찾아왔던 그 여인들, 그분이 살았을 때나 죽었을 때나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했던 믿음의 여성들, 바로 그들에게 우리 주님의 부활의 첫 소식이 전해지고 또 목도가 됩니다. 여러분, 뭔가 느끼는 것이 없습니까? 그들은 주님을 늘 사랑했던 성도였습니다. 성경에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도 공의도 그러하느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을 깊이 사랑하는 그런 복음의 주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에 보면 예수님 부활의 그 새벽에 큰 지진이 났다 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또 앉아 있습니다. 성경에서 지축이 뒤틀리는 지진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 그때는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하늘의 사건입니다. 소돔 고모라 멸망할 때 엄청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배울 때 지진이 났습니다. 모세에게 반항을 했던 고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도 지진이 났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도 지진이 났습니다. 주님 부활하실 때도 지진이 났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할 때도, 그렇게 의를 행하다가 억울한 지금 옥살이 하고 있을 때 주의 천사 임할 때 지진이 났습니다. 그들이 기도하고 찬송할 때 지진이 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석방되는, 해방되는 그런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오늘 예수님을 지키던 이 군사들, 지진 앞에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거기에 흰 옷을 입은 눈같이 흰 천사가 번개 같은 형상을 하고 돌 위에 턱 있는 모습을 볼 때 그들은 무서워 떨었습니다. 죽은 사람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무도 숨 쉴 수조차 없습니다. 그때 천사가 예수님 부활의 현장을 찾아온 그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구나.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He is not here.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서 너희를 갈릴리 가서 만날 것을 빨리 가서 이야기하라. 여러분, 천사는 주님을 만나 뵈러 왔던 그 여성도들에게 우리 주님의 부활의 빈 무덤을 보여주었습니다. 부활의 확실성입니다. 동시에 주위의 성도들에게 예수님 죽음에서 다시 사셨다는 소식을 제자들한테 빨리 가서 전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제자들은 팔 절에 따르면 그 여성도들은 한편으로는 두려웠고 한편으로는 큰 기쁨을 안고 그들은 가슴이 벅차서 숨도 쉬는지 안 쉬는지 그냥 달려갔습니다. 주의 복음을 제자들에게 전했습니다. 오늘 그토록 가슴을 짓눌렀던 두려움, 원통함, 억울함, 안타까움, 서러움, 영혼의 한기 물러갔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가득한 따스한 봄볕 같은 그런 은혜의 구원과 해방이 말할 수 없는 영적 기쁨이 주의 여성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님 부활의 새벽의 일입니다. 오늘 성가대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에 이어서 우리 수빈이 수민이 우리 신경수 집사님이 부활은 봄이 오는 것이라는 찬송을 불렀습니다. 최근에 나와서 저도 최근에 알았습니다. 부활은 봄이 오는 것. 저도 모르게 이런 문구가 생각이 나서 구글에다 한번 쳐봤더니 놀랍게도 이런 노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봤더니 이호운 작사 백하슬기 작곡의 아름다운 영혼의 찬양이더라고요. 산새들 우는 아침에 산마루 햇살 비치고 산바람 잠을 깨우면 산길에 들꽃 들꽃 피듯이 부활은 봄이 오는 것, 인생의 겨울산 넘어 생명의 기지개 켜는 오늘을 살아있는 것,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예수님 다시 살아나 슬픔 중 기쁨 바라며 절망 속 희망 노래해.
톨스토이의 부활 첫 문장이 이렇습니다. 몇십만 인간이 한 곳에 모여 자그마한 땅을 불모지로 만들고자 갖은 애를 써도 그 땅에 아무것도 자라지 못하게 온통 돌로 깔아버렸어도 그 땅에 싹트는 풀을 모두 뽑아버렸어도 동물과 새들 나무를 베어 쓰러뜨리고 그들을 모두 쫓아낸다 해도 봄은 역시 이곳 도시에도 찾아들었다. 오는 봄을 누가 막겠습니까? 코로나십구 온 세계 팬데믹으로 인해서 얼마나 인류가 삼 년 동안 숨도 자들을 못 쉬고 살았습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침공으로 온 세계가 고통 속에 있습니다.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에 따른 세계 경제의 한파의 위기 등등. 시절은 봄이 왔다 하지만 우리의 가슴은 늘 겨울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봄과 함께 찾아오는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은 그 어떤 뉴스보다 귀하고 귀합니다. 어둠으로 가득하여 도무지 출구를 찾을 수 없을 것 같은 희망부재의 우리 인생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참 사랑의 생명의 빛으로 인한 희망이 있다는 소식을 부활의 종설이 실제하기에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봄은 아름다운 색깔로 그렇게 뒤덮입니다. 프리즘처럼 가지각색의 색깔들을 내어놓습니다. 초록색, 푸른색, 붉은색, 노란색, 흰색, 겨울 내내 그토록 그리웠던 색깔들이 이 봄에 햇살처럼 쫙 퍼져서 온 산천을 뒤덮고 있습니다. 마른 나무 같은 가지에, 죽음 같은 그런 가지에 꽃잎을 피우고 망각의 대지에 기억을 소생케 하고 겨울에 부러졌던 가지들은 새들이 집어가서 집을 짓고 새로운 가정을 꾸미고 즐겁고 기쁘다 우리 교회 와서 찬송하고 날아가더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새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의 부활의 새벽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창조주 하나님, 섭리 하나님의 완결판, 우리 주님 손길의 최종적인 완성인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세상을 요란하게 하고 복음을 대적하는 악한 마귀 권세들, 바벨론들, 그들은 다 구금될 것입니다. 용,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을 모조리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조치가 있을 것입니다. 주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의 영광으로 땅이 훤해지는 성령의 조명으로 인해서 눈물 끝 큰 기쁨이 충만한 부활, 하나님의 부활 생명으로 온 땅이 충만하리라 믿습니다. 기독교는 유대 종교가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부록이 아닙니다. 복음서들이 부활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마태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의 약속을 책에만 쓴 것이 아니라 겨울에 죽음 같은 온 산천에 아름다운 가지가지 잎사귀들 마디마디에 주님 부활을 다 새겨놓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신앙 갖는 거 중요합니다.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 더 귀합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우리를 각자의 심령 속에 부활하신 주님으로 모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섬기고 나가는 것 더욱 선하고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요, 우리 예수님 부활의 실제입니다. 예수님 부활의 새벽, 구원의 축복과 은총에 오늘 함께한 온 교우들, 우리나라 전 세계 크리스찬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모든 사람들 심령 속 깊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부활은, 따라합시다. 예수님 부활은 진정한 봄이 오는 것이다. 기도합니다. 귀하신